여보세요. 연결됐어요. 편하게 하고 싶은 말을 해봐요.
네, 남친이랑 헤어진 지 며칠 됐는데 자꾸만 생각이 나요. 보고 싶어요. 혹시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?
잠깐만요. 제가 지금 언니 기운이랑 그 사람 흐름을 한번 볼게요. 그대로 계세요. 두 사람 아직 완전히 끝나지 않았네요. 실은 인연줄이 아직 이어져 있어요.
진짜 그런가요? 저는 너무 차갑게 돌아서서 그냥 끝난 줄로만 생각했어요.
그 사람 마음속엔 감정이 남아있어요. 다만 자존심이 앞서서 표현을 못하는 거예요. 근데 지금부터 오 일 안에 연락 올 기운이 강해요.
그럼 제가 먼저 연락하면 안 될까요?
지금은 기다리는 게 좋아요. 빈자리를 스스로 느끼고 다가오는 게 이번 재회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요.
기다리는 게 쉽진 않지만 그렇게라도 다시 볼 수 있다면 해볼래요.
잘하고 있어요. 언니의 관계 흐름에는 재회 기운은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. 조급해하지 말고 마음만 단단히 챙기면 다시 이어져요. 이번엔 더 깊이 연결될 수 있어요.
선생님 말 들으니까 마음이 좀 놓여요. 진짜 다시 잘해보고 싶어요.
그 마음 그대로 가져가요. 내가 계속 옆에서 흐름 봐줄 테니까 언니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